12차시 첫 번째 영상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200이 아니고 199쪽을 펴주세요. 199쪽. 자, 2차 세계대전 과정에 대해서 오늘은 배울 건데요. 자, 2차 세계대전. 그럼 도대체 2차 세계대전은 누가 일으켰냐? 이 주축국이라는 데에서 자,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는데, 주축국은 한마디로 가장 먼저 독일이 있을 거고, 이렇게 이탈리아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일본이 들어가요. 근데 우선 독일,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도 가장 주요하게 유럽 진영에서 싸운 건 독일이에요. 독일. 자, 독일 히틀러가 선생님이 진짜 언변의 달인이라 그랬잖아요. 연설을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 그래서 히틀러의 연설을 들으면 모든 독일 국민들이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히틀러한테 이렇게 히틀러의 말을 믿고 추종하고 나중에는 거의 맹신을 하게 돼요. 히틀러의 말을 독일 국민들이. 그러면서 히틀러가 원하는 대로 국제연맹에서 탈퇴를 해요. 탈퇴. 그리고 우리 베르사유 조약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베르사유 조약에서는 독일을 육군, 해군 어느 정도만 갖고 그 다음에 뭐 전쟁 무기 못 만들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제약을 걸었잖아요. 근데 다시 우리 독일은 재무장을 선언합니다. 우리 다시 군대 많이 만들고 우리 다시 전쟁 물자 만들 거야. 그러면서 유럽이 긴장이 고조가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독일의 히틀러와 이탈리아 무솔리니가 나이가 좀 더 많고 선배라고 그랬죠. 그리고 독일의 히틀러가 무솔리니 되게 존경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 둘이 베를린 로마 주축을 형성한다. 자, 주축이라고는 정치와 권력의 중심을 뜻하는 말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자, 독일, 이탈리아, 일본. 일본은 군국주의라고 그랬죠. 군국주의. 이것도 일본의 전체주의를 군국주의라고 해요. 군부가 군부독재, 군부독재. 군인들이 정권을 장악한 거죠. 그러면서 독일, 자, 주축국 첫 번째 1, 동그라미 1 쓰세요. 동그라미 2, 이탈리아, 동그라미 3, 일본. 그러면서 이 전체주의라는 거는 국가를 위해서 개인은 희생해도 된다. 뭐 이런 주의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전체주의는 사회주의, 이런 공산주의를 좋아할까요? 싫어해요. 싫어해요. 왜냐하면, 그 노동자의 경제적 평등 이런 걸 꿈꾸는 게 뭐지? 공산주의, 사회주의잖아요. 뭐지? 그렇기 때문에 공산주의는 노동자를 위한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 근데 사실 얘네들은 독재거든요. 히틀러 독재, 무솔리니 독재, 그 다음에 군부 독재. 독재는 공산주의를 뭐지? 랑 뭐지? 반대 개념이라고 하면 돼요. 모든 노동자들이 평등하게. 독재랑 반대말이죠. 모든 노동자의 경제적 평등, 모든 인민의 경제적 평등, 이거랑 반대말이죠. 그래서 얘네들은 독일, 이탈리아, 일본 전체주의를 하는 나라는 공산주의를 되게 싫어해요. 근데 공산주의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확산이 되고 있어서 얘네들은 방공협정을 체결하면서 전체주의 국가 간의 결속을 강화한다. 결국에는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는 나쁜 놈들이 형성이 됐죠. 자, 선생님이 여기 밑줄 그은 거 친구들한테 밑줄 그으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자, 이제는 학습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12차시. 자, 12차시 펴주도록 하십시다. 자, 12차시는 자, 전체주의 국가들의 대외 침략. 그러니까 자기 국가들이 너무 살기 힘드니까 국가를 앞세워서 개인을 희생시키면서 전쟁을 나가게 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다른 나라를 쳐들어가서 땅을 늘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 나라를 위해서 자기가 새로 획득한 땅을 희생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전체주의 국가들이 전쟁을 일으켰다 그랬죠. 가장 먼저 일본 봅시다. 일본은 경제 대공황이 불어닥치자 식민지가 너무 적었던 거야. 그래서 만주사변을 일으켜요. 자, 만주사변 이것도 사실 일본 자작극이에요. 자작극을 일으켜서 그걸 구실로 만주를 차지하게 되죠. 그 다음에 자, 만주 차지하고 나서 이걸로도 해결이 안 되니까 대동아 공영권이라고 해가지고 일본을 중심으로 동아시아는 다 뭉쳐야 된다. 그래서 우리 일본이 동아시아의 형님격이다 하면서 우리 일본이 동아시아를 다 자, 꿀꺽 하겠다 이거죠. 대동아 공영권. 뭐 말은 좋아요. 뭐지, 서양 세력에 이렇게 맞서기 위해서 일본을 중심으로 동아시아가 뭉쳐야 된다. 우리가 너희를 도와주겠다. 뭐 이런 논리인데 사실은 동아시아 전체를 쳐들어가서 일본 밑으로 뭐지? 일본 밑으로 식민지화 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중국을 차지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중일 전쟁을 37년에 일으켜요. 근데 일본은 중국을 금방 차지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죠. 중일 전쟁이 계속 가죠. 계속.
여러분, 중국은 어마어마한 땅덩어리에 어마어마한 인구가 있는데 일본이 아무리 만주가 있고 조선이라는 이렇게 식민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큰 중국을 끌고 가긴 힘들겠죠. 아무튼 중일전쟁이 일어났는데 이게 계속 가고 오래 갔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세요. 그리고 약간 이탈리아, 일본, 독일은 정말 잘 싸우거든요. 전쟁을 정말 <gasps> 엄청나게 잘해요. 그런데 이 전체주의 국가 중에 유일하게 맨날 맨날 전쟁만 하면 진 나라가 이탈리아야. 이탈리아. 이탈리아 정말 전쟁을 못해요. 제국주의 시절에도 에티오피아 쳐들어갔다가 자기네들이 졌죠. 졌어. 근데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에티오피아를 또 쳐들어가요. 그래서 이번에는 에티오피아를 차지하는데, 근데 에티오피아가 또 저항해서 또 에티오피아를 이탈리아가 뺏겨요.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전체주의 국가 중에 가장 전쟁을 못하는 찌질한 나라. 찌질한 나라. 어쨌든 전쟁을 제일 못해요. 그래서 나중에 1차 세계대전이 끝나자 가장 먼저 항복하는 나라도 이탈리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그러면 이때부터 2차 세계대전 시작인가요? 아니에요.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 상황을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에스파냐도 잠깐 언급하고 나갔어요. 에스파냐도 사실 내전이 일어났는데 에스파냐가 왕실이 이제는 없어지고 왕정이 사라지고 이제는 여기서도 이제는 대표를 뽑아서 의회를 구성하고 이렇게 정권을 만들고 했는데 사실 인민전선, 그러니까 약간 좌파야, 좌파. 좌파 정권이에요. 좌파 정권. 딱 들어봐도 좌파 정권 같죠? 그리고 군부는 우파죠. 항상 우익이라고 하죠. 우파인데 사실 이 선거에서 여기가 좌파가 승했거든요. 이겼어. 이겼어. 승했는데 이 군부를 찾아갔던 우파가 이거를 선거에 졌으면 깨끗하게 물러나지 않고 쿠데타를 일으켜요. 프랑코라는 군인 중심으로. 그래가지고 이 좌파 정권과 우파 군인 사이에 내전이 일어납니다. 내전이 일어나는데 이 독일과 이탈리아가 군부, 약간 우익적인 성향이 있어요. 전체주의 국가는 군부를 지원하면서 자 하는데, 그러면 에스파냐 이 내전이 있을 때 독일과 이탈리아가 군부를 지원했으면 유럽의 다른 나라, 영국, 프랑스, 미국은 도대체 뭐 하고 있었나요? 여러분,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전 유럽 사람들은 다시는 이제 전쟁 안 할 거야. 반전 운동이 되게 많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영국 국민, 프랑스 국민, 미국 국민이 전쟁을 더 이상 원치 않아요. 그래서 아, 우리는 에스파냐 일에 간섭하지 않을래. 그러면서 그런 거죠. 그러면서 인민전선 정부를 지지하는 세계 각국의 젊은이들이 국가에서는 중립적인 입장, 불간섭, 우리는 에스파냐 내전 그 나라 일이니까 그 나라에서 알아서 하라고 해. 그래도 세계 각국의 젊은이들이 의용군을 조직해서 이 인민전선을 도와주는 의용군을 조직했다는 거. 결국에는 4년간의 내전이 있었으면 결국에는 프랑코 정권이라고 그러죠. 군부의 승리니까 독일과 이탈리아가 도와줬던 이 나라가 이 뭐지, 군부가 승리하게 돼요. 그러면서 독일과 이탈리아가 서로 이렇게 알아보는 계기가 되자. 우리는 같은 편. 그러면서 독일과 이탈리아가 같은 편을 먹게 된 게 에스파냐 내전이었다. 꼭 기억해 놓으세요. 에스파냐 내전을 도와주면서 독일과 이탈리아가 친해지면서 같은 편이 되었다. 자, 첫 번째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